강렬한 스포츠의 맛과 향. 나의 상대는 없다. Gatorade.
허범산 같은 경우에 시즌 초반에 왼쪽 풀백으로 출장을 하다가 지금이 기회예요. 쿠티뉴입니다.
이런 거죠.
자, 이거 좋은 기회예요. 왼발 슛!
아우, 들어갔습니다.
자, 그 전에 깃발이 올라갔어요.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인가요?
자, 일단 깃발 올라갔고요. 지금 VOR 쪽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조지음 주심인데,
네, 쿠티뉴 선수는 뭐 손가락을 흔들면서 아니다.
예.
예, 강력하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고,
지금 김현수 감독도 벌떡 일어났어요.
네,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지금 체크를 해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쿠티뉴가 골망을 흔들긴 했습니다만 부심의 깃발은 골망을 흔듦과 동시에 올라갔고 조지음 주심은 VOR 비디오 판독 룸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떤 교신 중인데 과연 뭐 화면을 보고 확인을 할지 아니면 교신을 통해서도 충분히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예. 자, 이 골이 어떻게 되느냐는 서울 이랜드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순간적인 역습 찬스에서 어쨌든 쿠티뉴가 슈팅을 통해서 김영근 키퍼 맞고 들어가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만 이것이 지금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오프사이드인지 아닌지를 체크를 받는 중입니다. 긴장하는 쿠티뉴. 조지음 주심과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비디오 판독 결과
아, 네, 골로 인정됐습니다.
이거 지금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골이에요. 아, 자, 쿠티뉴가 득점을 했어요. 지금 쿠티뉴는 자, 득점 됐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집중을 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추격의 어떤 불씨를 당겼는데 서울 이랜드 입장에서 정말 중요한 상황이 나왔고 이게 사실은 어려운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자, 김영광의 킥이 그대로 연결이 됐네요.
네, 다시 보니까 김치우 선수가 쿠티뉴 선수보다 앞에 있었습니다.
예.
네. 그런데 참 쿠티뉴 선수 이런 찬스는 안 놓치네요.
그러네요. 확실하게 넣어줬습니다.
네, 확실히 왜 서울 이랜드가 이 선수를 마지막에 정말 긴급하게 데려왔는지를 알 수 있는 찬스가 한 번 나왔는데 그거를 골로 연결시켜주는 능력을 보여줬고.
강렬한 스포츠의 맛과 향. 나의 상대는 없다. Gatorade.